예수님이 자신의 고향 갈릴리를 방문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그 고향 땅에서는 예수님의 능력이 안 나타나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결국 이런 의미예요. 갈릴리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낸 사람 예수님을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이라. 그럼 존중이 뭘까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육 절을 볼까요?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뭐하고? 비전을 공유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존중이에요. 계속 봅시다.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뭐하라? 순종하라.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에게 함께 힘을 내서 도와라. 수고하고 힘써 일하라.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낸 분들이 있어요. 교회 학교 교사님들, 그리고 교회 리더들, 셀 리더들. 이분들의 수고를 알아주고 힘을 내서 함께 동역해주고 이들을 존중해야 돼. 왜 우리가 그럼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왜요? 존중하는 그것에 주님의 능력이 임하기 때문에. 그래서 존중이 회복되지 않은 이상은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근데 권능이 나타난 곳이 있어요. 그 갈릴리에서도요. 어디에 나타나요? 소수의 병자에게 주님이 다가가서 안수를 하고 병을 고쳤어요. 아무리 갈릴리라 할지라도 그 속에 존중이 있는 곳에 기적이 일어났고 존중이 없는 곳엔 기적이 아니라. 이 소수의 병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을 보낸 분을 존중한 거예요. 배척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도 아프리카에서는 암덩어리가 없어진대요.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근데 왜 지금 한국에서는 안 일어나고 기독교 국가인 영국과 미국에서는 이게 왜 안 일어나냐는 거예요. 설교자도 똑같고 말씀도 똑같고 사역 방법도 똑같아요. 그 이유를 비비어 목사가 말하기를 핵심은 존중이다. 설교를 듣는 태도, 사역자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있어요. 바로 리더들이에요. 셀 리더들. 여러분들에게 부담 주는 존재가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줄 수 있는 선물로 주신 거예요. 아멘. 이들의 수고를 알아주고 이들을 마음으로 소중히 여기고 이해해주고 서로 화목하고 동역해주고 힘을 내서 함께해주고 그렇게 합시다. 존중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 때문이죠.